선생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리본은 밀키웨이 벨벳 리본. 너무 예뻐. 어떡해요. 여기서부터 앞에서 보면 얘는 짜잔 핑크 실버. 잘 안 보이네. 아, 그치. 얘는 퍼플 골드. 얘는 블루 실버. 얘는 그린 실버. 얘는 레드 골드. 너무 예뻐요. 선생님, 이게 뭐가 다른지 아세요? 기존 것들과 보면은 좀 봐보세요. 놀라워. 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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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봐봐라. 머리 봐나? 제 손에 안 떨어졌다? 안 묻었다? 무슨 말이냐면 여기 들어간 펄은 짜잔 뒤에서 심겨진 거야. 박힌 거야. 그래서 떨어지지 않는 거는 물론이거니와 되게 자연스러워. 이 밀키웨이가, 은하수가 <laughs> 자연스러워. 안 촌스러워. 고급스러워요. 되게 예뻐요. 얘는 실버여서 예쁘고, 얘 골드, 난 얘가 정말 좋아. 하나 이렇게 좋아하면 안 된다 했는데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? 이 골드 어떡할 거야? 이렇게 말해도 다들 그린이랑 레드 살 거지. 난 알고 있어. 크리스마스여서. 근데 선생님, 이 블루 이거 되게 특이한 컬러예요. 어때요? 너무 예쁘죠? 다섯 색깔 다 버릴 수 없었어, 우리는.